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팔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아주 특별한 물건이 되겠는데요. 제주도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한경면에 위치한 곳인데요. 잔디마당이 아주 넓은, 음, 넓은 잔디마당이 있는, 어, 정확한 법적인 용어로 따지면 건축물의 용도는 문화집회시설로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용도 부동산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법적인 용도는 현재, 에, 문화집회시설로 되어 있는 제주도에 있는 아주 정말로 그림 같은, 음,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사 타경의 이만 이천오백십삼 호입니다. 오월 십삼일 제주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한경면 저지리 이천백십사 번지 오십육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칠억 칠천오백육십육만 구천이백구십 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십이억 사천이백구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삼천사백십일 제곱미터 천삼십일 점 팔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백오십일 점 칠사 제곱미터 사십오 점 구 평입니다. 어, 이천삼 년도에 건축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 사료되오니 여러분들 참가하심, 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물건은 형식적 경매입니다. 여러분들 형식적 경매가 무엇인지는 아시겠죠? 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가 형식적 경매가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생태계 보존지구 오 등급, 지하수 자원보존 이 등급 이렇게 되어 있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음, 십이만 이천삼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서두에 제가 이 건물의 용도는 현재 문화, 문, 문화집회시설 이렇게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 물건의 용도는, 용도는 단독주택이었습니다. 단독주택에서 문화 및 집회시설로 용도가 변경된 것입니다.
어, 따라서 다르게 말씀드리면 이 건물은 다시 단독주택 용도로 어, 제가 이렇게 꼼꼼히 살펴보니 어, 얼마든지 용도 변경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용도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용도 변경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또 이 용도가 좋으면 이 용도대로 사용해도 좋은지 등등을 어, 검토하시고 응찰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제주시고요. 이곳이 이제 서귀포가 되겠죠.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제주도의 어, 서쪽에 위치해 있죠. 음, 바로 앞에는 이제 협재 해수욕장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위성지도를 통해서 보면 이렇게 되겠죠. 네. 제주도의 서쪽에 위치한 겁니다. 네, 주변은 아주 이런 라온 골프장, 블랙스톤 제주 골프장 등등이 위치해 있네요. 네, 이곳은 이제 제주 오름이 되어 있고요. 이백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보면, 어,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는 모두 다, 어, 잔디마당 조경이 아주 아주, 어, 수준 높은 조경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로드를, road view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경매 물건이죠. 네, 여기 이제 주출입구가 되겠네요. 출입구가 되어 있고, 언뜻 보니까 앞부분에, 어, 이렇게 산책 코스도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이 되겠죠. 아주 잘 가꾸어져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건물들이 있죠. 문화 및 집회시설로 현재 공식적으로 공부상에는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친환경 건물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까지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런 환경, 음, 아주 아주 이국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다른 집들이고요. 네, 바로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특히나 아주 조경에 엄청나게 많이 음, 신경이 쓰여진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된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뭐, 뭐 넓은 잔디마당과 어, 친환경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이런 건물도 있고요. 아주 나지막한 그런 용도의 건물입니다. 맨 처음엔 주, 단독, 단독주택으로 허가 났다가 용도 변경을 문화집회시설로 한 것입니다. 네, 들어가는 진입로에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이제 자그마한 연못도 있겠죠. 네, 이 건물도 아주 정감 있어 보이죠. 조경수들도 멋지고요. 네, 들어간 이제 출입구가 되겠네요. 네, 출입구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것은 아마도 제시의 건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주 뭐 앞마당이 멋들어집니다. 네, 들어온 입구에 연못이 있고요. 연못도 친환경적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네, 이렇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고요. 네, 아주 멋진 이국적인, 음, 이국적이다. 네, 이렇게 있죠. 토지가 두 필지고요. 건물이 세 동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주도 제주시 한경면에 위치한 어, 이런 멋진, 멋들어진 어, 전원주택, 또 문화 및 집회시설, 기타 등등 용도로 얼마든지 용도가 전이가 가능한, 모두는 아니겠지만 전이가 가능한, 어, 전용이 가능한 그런 어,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